Good morning, Embrace. 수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말씀을 하루를 힘차게 시작해 볼까요? 오늘 말씀 열왕기상 십구 장 오 절부터 팔 절입니다. 이세벨이 엘리야를 죽이려고 하자 엘리야는 도망을 갑니다. 그리고 광야에서 홀로 지쳐 잠이 들어요. 그럼 하나님이 이렇게 지쳐 쓰러진 엘리야를 어떻게 하셨을까요? 야, 너 이 정도 믿음밖에 안 되니? 내가 하늘에서 불을 내리고 비를 내렸는 것을 경험하고도 고작 이세벨 따위에 무서워서 도망을 가? 너가 그러고도 하나님의 선지자라고 할 수 있어? 너와 다른 이스라엘 백성들과 다를 바가 뭐니? 너는 이제 끝이야. 너는 아웃! 이라고 하셨을까요? 하나님은요, 지친 엘리야를 비난하거나 비판하지 않으세요. 그냥 연약한 그를, 지쳐있는 그를 보듬어 주세요. 그에게 쉼을 주세요. 오 절을 보면 천사를 보내어 막 구워낸 따뜻한 과자와 물 한 병을 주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이 느껴지지 않으세요? 죽고 싶다고 부르짖다 잠들어 버린 그에게 정성껏 구워낸 따뜻한 음식과 시원한 물 한 병, 아픈 자식을 향한 따뜻한 엄마의 사랑이 담긴 음식처럼 굳이 말하지 않아도 그 음식 속에 담겨져 있는 이 엘리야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 그래, 얼마나 힘들었니? 지난 삼 년간 도망 다니느라 고생 많았지? 바알신과 아세라신을 섬기는 그 수백 명 앞에서 얼마나 무섭고 두려웠겠니? 그들이 자신들의 몸을 칼로 찌르며 피를 흘리는 모습을 보며 혹시라도 하늘에서 불이 내리면 어떡할까 하고 얼마나 긴장했겠니? 너가 기도할 때 만약 불이 안 내려오면 어떡하지? 여섯 번을 보아도 아무런 비가 내릴 낌새가 안 보일 때 그때 또한 얼마나 긴장했겠니? 이세벨이 너를 죽이겠다는 말을 듣고 얼마나 낙심이 되었겠니? 엘리야야, 고생했어. 지금은 쉴 때야. 괜찮으니까 걱정 말고 푹 자고 내가 주는 따뜻한 음식 먹고 기운 차리렴.
그렇게 하나님은 엘리야에게 쉼을 주시고 단순히 그의 지친 육체뿐만 아니라 마음과 영혼에 쉼을 주십니다. 그리고 그 음식을 먹고 엘리야는 힘을 얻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갔을 때 제자 중 요한 외에 모두 무서워 도망을 갔어요. 특히 베드로는 어린 여자 종의 질문에 세 번이나 주님을 부인하고 도망을 갑니다. 그렇게 겁쟁이가 되어 그렇게 숨어버립니다. 그런데 부활하신 예수님은요, 이러한 제자들을 찾아오세요. 그들이 밤새 바닷가에서 물고기를 잡고 있는 동안 직접 숯불을 피워 생선을 굽고 빵을 굽습니다. 그리고 밤새 물고기를 잡느라 고생한 제자들에게 막 구워낸 생선과 빵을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십일 장 십이 절입니다. 와서 아침을 먹어라. 아니, 자신을 배신하고 도망간 이들에게 너희 믿음이 그 정도밖에 되지 않았니? 그러고도 나의 제자라고 할 수 있니? 내가 수많은 기적을 보여줬고 내가 다시 살아날 것이라는 부활에 대해서도 가르쳐 주었는데 그걸 못 믿고 그렇게 겁쟁이처럼 그렇게 도망을 가버려. 특히 너 베드로, 너 뭐라고 했었니? 내가 너한테 분명 나를 부인할 거라고 했지. 그때 너 펄떡 뛰면서 절대 부인하지 않을 거라고, 나를 위해서 목숨을 내놓을 거라고 했지. 그런데 고작 어린 여자 종조차 무서워서 나를 세 번이나 부인해? 나를 저주해? 감히 너희들이 너네 다 지옥 보내버릴 거야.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예수님은 따뜻한 음식을 준비하시고 지친 이들에게 건네시며 딱 한마디 하셨습니다. 와서 아침을 먹어라. 제자들은 아무런 말도 하지 못합니다. 그 이유는 예수님을 알아보았기 때문이에요. 이 음식을 먹으며 제자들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예수님은 어떠한 마음으로 제자들에게 이 음식을 주셨을까요? 괜찮아. 너희가 얼마나 무섭고 두려웠겠니? 얼마나 죄책감에 시달렸겠니? 나는 이미 십자가에서 너희를 다 용서했어. 너희가 비록 나를 버리고 도망갔지만 나는 절대 너희를 버리지 않아. 많이 무서웠지? 로마 병사들이 너희를 잡으러 올까봐 두려웠지? 더 이상 두려워하지 말고, 죄책감에 시달리지 말고, 밤새 고기 잡느라 힘들었지? 자, 음식 식기 전에 얼른 먹자.
여러분, 무엇 때문에 지금 지쳐 계신가요? 무엇이 여러분을 두렵게 만드나요? 지금 어떠한 죄책감에 시달리고 계신가요? 여러분의 연약한 믿음 때문에 자꾸 말씀에 불순종하는 여러분의 삶의 모습에 절망하고 좌절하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지금 하나님과 예수님이 주시는 이 막 구원의 따뜻한 말씀의 양식을 드세요. 그분이 주시는 생수를 마시세요. 저와 여러분을 정죄하시고 비판하시며 우리를 버리고 떠나 버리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치유하시고 회복시키고 다시 힘을 주시는 예수님 앞에 이 시간 나오세요. 그분께 기도하세요. 하나님이 성령님을 통하여 여러분의 지친 몸과 마음을 회복시키고 위로하시고 다시 새 힘을 주시리라 믿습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삼 절로 삼십사 절에 말씀하기를 하나님께서 택하신 사람들을 누가 감히 고발하겠습니까? 의롭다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신데 누가 감히 그들을 정죄하겠습니까? 그리스도 예수는 죽으셨지만 오히려 살아나셔서 하나님의 오른쪽에 계시며 우리를 위하여 대신 간구하여 주십니다. 아멘. 우리 예수님은 우리를 정죄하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를 위하여 대신 간구하여 주시는 분이시니 그분께 여러분의 모든 짐들을 내려놓고 이 시간 쉼을 얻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첫째, 무엇 때문에 지금 지쳐 계십니까? 어떠한 죄책감에 시달리고 있습니까? 둘째, 오늘 말씀을 통해 본 하나님과 예수님의 모습이 여러분에게 어떠한 위로와 힘을 주시나요? 마지막 세 번째로, 엘리야처럼 지금 지쳐있는 여러분 주변의 사람들은 누구인가요? 그들에게 어떻게 힘과 격려를 해줄 수 있을까요? 함께 기도하실까요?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주님, 지쳐 도망간 엘리야를 그리고 베드로와 제자들을 먼저 찾아오시고 정죄하시고 비판하시고 그들을 버리신 것이 아니라 따뜻한 사랑이 담긴 음식으로 그들을 먹이시고 그들을 위로하시고 다시 힘을 주시고 가운데 다시금 사명의 자리로 불러주신 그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며 지금 이 순간 지쳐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있습니까? 이 시간 주님 그들을 찾아가시고 그들의 마음을 만져주시고 위로하여 주시고 다시 새 힘을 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부르심 받은 가정, 직장, 학교 그리고 부르심 받은 그 공동체에서 예수님의 제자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힘을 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사랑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어진 십오 분 기도를 통해서 오늘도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새 힘을 주시기를 기대하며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Embrace Jesus, embrace people.